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벌 시리즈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이십 연승 달성하기입니다. 어, 아까 전에 지고 왔거든요? 와카였어요. 됐어요. 어, 오, 우리, 우리, 오, 오, 에? 쟤네 나 오토여가지고 그러는 것 같은데. 근데 쟤네는 오토 아닌데. 진짜 나빠. 어, 나 울 거야. 어. 너 오토 아니야. 니네가 오토잖아. 나한테 뭐라 해. 나한테 뭐라 하지마. 어, 잘못했다. 오케이! 컷! 어, 이거 쓸 때마다 소리를 질러야 돼. 오토 아니에요. 바볼래요? 아니잖아요. 무슨 말인지 말해요. 아님. 라이벌 십이에서 올 거야. 아, 왜? 왜 medikit을 쓰세요? 응? Medikit 왜 써요? 응? 응. Medikit 왜 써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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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kit은 나쁜 거야? 어디로 숨으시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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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kit? Medikit 쓴 거 다 알아. 아, 까비? 예비. <coughs> 아, 나 오토 아니라고. 아니, 내가 근데 나 때문에 졌다고 한 건데.
아니, 야, 니네가 오토잖아. 오토가 현질이잖아, 니네. 나 오토 아니라니까, 진짜. 옛날 때는 오토 켰지만. 바로? 진짜 너무하네. 진짜 참 너무하다, 참으로. 응? 참으로 너무해요. 아니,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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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 나빠. 아, 또 medkit 빤다. 제발 이십오 렙 핵이었으면 너무 좋겠는데. 산 확인. 산 좋아했는 거 확인. 아, 아, 아파요! 아니, 아, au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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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uto잖아, 저거. 오토잖아. 응. 아니, 어? 아까 전에 핵인 거 같았는데 아니겠지? 에이, 나빠. 진짜 오토 아닌데, 지네가 오토 키고. 저도 오토 켜도 돼요? 아, 된다고요? 감사합니다. 니네가 오토면 나도 오토다, 자식아. 아! 오토 그냥 끌래. 오토 켜도 질판에 오토를 끄는 게 상남자 아이가. 이 오토 켜도 된다고요? 감사합니다. 응. 넉넉해가지고 빡겜 할게요. 오토 키고 빡겜은 못 이기지. 오토 키고 빡겜이야, 나. 왜 칠십? 왜? 그 니네 오토 키지 말라고 했지. 뭐 오토 켜도 못 이기네? 오토 키지 말, 어, 야, 뒤져 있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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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실수를! 어째 죽어 있었네. 아, 아니네.
오케이! 지금 말실수를 해버렸네요. 음, 말실수. 이제 오토 끌게요. 어디 있니? 형님이! 아니! 어, 어, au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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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토. 아니, 이십 연승 찍을 수 있을까? 응. 버스가 사고 나면 붕어빵! 웃기죠? 안 웃긴가요? 전 웃겨요. <laughs> 이십 연승, 이십 연승을 못 찍은 채 오늘 영상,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만 안녕.